요즘 시기가 배수기철입니다. 배수기철. 이곳 저수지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배수가 이루어는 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류에 버드나무 형성하고 수초 형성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물색이 또 아주 예술이에요. 그래서 요즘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배수기철에 붕어 얼굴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번 소야 이곳 충남의 아주 대형 소류지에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미를 달려고 낚싯대를 딱 들고 있는데, 와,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크기는 뭐 이십칠, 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와, 힘은 장사예요. 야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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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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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입질을 좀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한 마리 올라와 주는데. 자, 정면, 왼쪽, 왼쪽, 정면, 왼쪽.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하나, 둘. 크기는 한 삼십, 일단 오 분 넘을 것 같은데. 자, 크기가, 아, 잘생겼다. 야야야야야야. 야, 힘은 아주 장사네. 한번 재볼까? 야, 희한하게 꼬리가 위쪽이 반이 상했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와라.
배수라는 변수 속에 하룻밤을 보낸 충남의 어느 저수지. 수몰나무로 둘러싸여진 최상류 포인트에서의 낚시였다. 낮아져가는 수위와 지저분한 바닥을 극복하고 만났던 녀석들이었지만 쉽지 않은 여건에 다른 꾼들은 등을 돌리고 떠났다. 하지만 혼자인 사내는 이 넓은 저수지에서 하룻밤을 더 지새워보려고 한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하늘에 구름이 하나도 없었는데 오늘은 다행히도 오늘이 음력으로 십사 일이에요. 달이 얼마나 밝겠어요. 어제는 정말 밝았는데 오늘은 내일 아침에 비 소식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밤에는 또 구름이 계속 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제 마음속으로는 첫째 날보다는 조황이 좋겠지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지금 기대를 걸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낮에만 어제 저녁부터 아침까지 십 센티미터가 물이 빠졌고, 지금 대편성 저 케미를 꽂으면서 봤더니 물이 또 십 센티미터가 더 빠졌어요. 그래서 살짝 걱정은 되긴 되는데, 자, 둘째 날은 욕심 안 부리고 한 세 마리 정도, 세 마리 정도. 이곳이 아주 입질 좋고 또 힘도 좋았어요, 어제. 그래서 그런 붕어 딱 세 마리만 둘째 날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이 박 삼 일 낚시를 해보면 대부분 첫째 날이 조황이 좋아요, 둘째 날보다는. 그래서 마음을 살짝 비웠습니다. 일기는 사실은 둘째 날이 더 좋아요. 달도 없고 더 좋은데, 일단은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고 둘째 날 기대를 살짝 내려놓겠습니다. 어떤 낚싯대가 나에게 첫 기쁨을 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는 왼쪽에 네 대에는 전혀 입질을 안 했어요. 전혀.
최상류 포인트에 낚싯대를 펼친 사내. 내려가는 수위가 부담되기도 하지만 낚시가 불가할 정도로 급격한 변화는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지금쯤이면 물속 녀석들도 어느 정도 배수에 적응했을 거라 판단해본다.
자, 이제 서서히 케미 불빛이 밝아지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보름이 되는 밝은 달이 구름 뒤로 숨은 담담한 분위기의 초저녁.
사실은 지금처럼 많이 어두워지기 전에 입질을 한두 번 정도 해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 전혀, <laughs> 전혀 입질이 없어요. 아, 근데 이제 한 가지 조금 좀 심한 게 어제보다 배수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있어 봐야 알겠지만.
어제 같았으면 두 마리의 붕어를 만났을 시간. 분위기도 더 좋아 보였지만 기다리는 녀석들의 입질은 없다. 물이 빠져나가는 배수량이 늘어서일까? 걱정은 되지만 아직은 많은 시간이 남은 밤이다.
우측지에 찾아온 첫 번째 움직임이었지만 챔질의 기회를 주지 않는 녀석. 결과물은 없었지만 그래도 움직이는 물속 상황만큼은 확인한 것 같다.
지금 초저녁에 여기저기에서 지금 고기가 좀 놀았어요. 그래서 아, 오늘 초저녁에 입질 좀 들어오겠다 그랬는데 지금 또 입, 노는 게 전혀 없어요. 노는 게. 아, 진짜 <laughs> 미치겠다. 하, 그래도 모르죠. 또 마실 나온 또 붕어 있을란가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냥 기대감이 점점 사라지는데 큰일이다, 큰일.
충남의 어느 대형지. 녹록지 않은 상황에 다른 꾼들은 등을 돌렸지만 사내는 이곳에서 두 번째 밤을 보내고 있다. 구름 뒤에 숨어 있을 것 같았던 달이 잠깐 모습을 보여주고 지나간 밤.
야야야,
없을 것 같았던 찌부레 오름도 느닷없이 찾아온 밤이다.
왔어. 야야야야야야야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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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피아노 줄 소리 나. 우와, 우와, 어우, 여기까지 왔어. 우와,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아. 그렇지. 어우. 야, 난 처음에 딱 채 갖고 힘쓸 때는 사자 넘는 줄 알았어. <laughs> 힘을 얼마나 쓰나. 와. 알았어, 알았어. 어우, 좋아. 야, 우와. 체고가 이렇게 크질 않아서 그렇지. 어우, 크기는 좀 되네, 그지? 야, 아유, 가만히 있질 않아. 어우, 힘이 워낙 좋아서. 자, 첫째 날 같은 경우에는 초저녁부터 지금 입질이 한두 시간에 한 번씩 따박따박 입질을 했는데 둘째 날 같은 경우에는 초저녁에 전혀 입질이 없어요. 그렇게 하고 첫째 날보다 둘째 날이 배수를 두 배로 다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실은 야, 이거 오늘 입질 받기 힘들겠구나 힘들겠구나 그랬는데, 오른쪽에 두 번째 첫째 날 입질이 전혀 없던 사공대 사공대가 그냥 그림같이 올려주네. 야, 이런 녀석이 나오려고 그림같이 올려주네, 그림같이. 야, 오, 좋아. 어, 사이즈 좀 되겠는데? 자, 아, 계측을 한번 딱 해보고, 자, 계측을 한번 해보자. 자, 붕어 주둥아리가 약간 얹힌이네. 삼십, 정확하게 삼십칠이네. 어. 자, 집에 가자.